오늘 믿음 시리즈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야성을 갖는 믿음 첫 번째 시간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남자 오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이 티비 프로그램 중에 가장 선호하는 프로그램이 뭔지 아십니까? 아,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나는 자, 그럼 우리 최 집사님이 즐겨보는 프로그램, 아, 야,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오는 거기 그 개그맨이 한 명 나와요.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몰랐는데요. 프로그램이 본방송이 있고 재방송이 있고 또 하는 세 번째 방송, 뭐 네 번째 방송 이렇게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재방, 재방송에서 본인이 출연하는 출연료만 일 년에 모으면은 우리나라 중형 고급차를 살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시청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내용은 뭐 별거 없어요. 그 산골짜기에 사시는 분들 찾아가가지고 같이 뭐 나무도 패고 물고기도 잡아먹고, 근데 자연하고 지내니까 얼마나 그 삶이 여유로워 보이고, 예, 또 동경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도시에 살다 보니까 너무 빡빡한 삶을 살아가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경하는 거죠. 자연의 삶을, 자연으로 돌아가서 살고 싶은, 나와 지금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동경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정반대에 끌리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이 인기를 끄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히브리서 본문에는 괄호를 친 그 성경의 내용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이거예요. 우리가 세상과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감당하지 못할, 못할 정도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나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사람들이 나는 자연인이다를 볼 때는 나와의 이 정반대의 삶을 동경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도 세상 사람들과 정반대인데 우리의 삶을 동경하기는커녕, 에, 왜 그렇게 살아가냐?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을 싫어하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을 때로는 경멸하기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세상이 나를 미워하듯이 예수를 믿는 너희도 미워할 것이다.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오늘 이 야성을 갖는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세상과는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두 가지로 이 야성을 갖는 믿음이 과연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야성을 갖는 믿음의 목표는 편안함이 아니라 평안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갖고 믿음 생활하는 목표는 편안해지려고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었더니 내 삶이 좀 편안해졌더라. 잘못 믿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삶이 어딜 봐서 편안함이 느껴지십니까? 절대로 편안하지가 않고 믿음 생활한다는 것이 어찌 보면 야, 이 전투적이다 라고 지금 보여져요. 그래서 혹자는 이것을 가리켜 불편의 영성이라고 얘기했어요. 불편의 영성. 결국 야성의 믿음은 무엇이냐? 불편함과 같이 동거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아우, 예수 믿었더니 세상 살아가기가 더 불편해졌다. 이것이 바로 야성의 믿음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이 편안과 평안은 참 다른 개념입니다. 뭐 글자가 약간 비슷해 보이긴 해도 내, 내가 편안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 몸과 내 생활의 상태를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얼마나 지금 잘 삽니까? 우리나라 정말 잘 살아요. 정말 잘 살아요. 그런데 우리의 몸과 우리의 생활은 편안해졌을지는 몰라도 우리의 마음과 영혼은 점점 점점 피폐해져 가고 있는 것이 우리는 뭐, 뭘 조사해보지 않고 뭘 들여다보지 않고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습니다. 빌딩은 높이 올라가지만 나의 영성은 바닥으로 꺼지고 이 둘의 개념이 반대의 개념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야성의 믿음을 갖는다라고 할 때 이 믿음은요, 편안함이 아니라 평안을 추구하는 믿음 생활이라는 거예요. 이 평안은 마음과 영혼의 상태를 뜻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분명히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요, 야성을 갖는 믿음이다라고 할 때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이십칠 절에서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라고 말씀하시기 직전에 이십육 절에 보혜사 성령님을 언급을 하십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혜사 성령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그 말씀이 그 상황 그때에 생각나도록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의 평안이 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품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어떤 상황에 우리가 거해도 그때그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시는, 생각나게 해 주시는 그 말씀을 내가 붙들고 순종하고 의지하면 그때 우리 마음에 평안함이 생겨나는 거예요. 또 한 군데 살펴보면 예레미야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한 생각은 뭐냐면 우리 평안을 주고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서도 똑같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야성을 갖는 믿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신앙생활 해나가는 것이 바로 야성의 믿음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부지런히 말씀을 여러분 들어야 돼요. 듣고. 근데 우리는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언제 어떻게 기억할, 기억해내겠습니까? 그러네, 그럴 때마다 그런 순간, 그런 상황에 맞춰서 성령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주시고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받는 믿음이 바로 야성을 갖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야성의 믿음은요, 하나님을 더 잘 믿고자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더 잘 믿고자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을 아주 그냥 달고 살았어요. 근데 보통의 고난이 아니에요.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여러분, 이게 보통 고난입니까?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었다는 것은 그들의 삶은요, 유리하는 삶이었다. 즉 나그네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했다는 것은 그들의 삶이 이 땅에서는 참으로 처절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런 삶을 그들이 살아갔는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이 땅에서 좀 더 잘 믿어보고자, 좀 더 잘 믿어보고자 했을 뿐인데 그들의 삶에 이렇게 고난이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을 더욱 잘 믿고자 하면 할수록 아유, 시온의 대로가 열려야 되고 복이 우리들에게 주어져야 되는데 웬일입니까? 예상치도 못하는 고난이 찾아와요. 이 말은요, 내가 더욱 굳건한 믿음을 갖고자, 야성의 믿음을 갖고자 할 때 방해하는 세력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방해하는 세력이 우리들에게 가져다 주는 것은 고난이라는 방법이죠. 그래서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더 잘 믿고자 하는 그 믿음을 가지면 나를 광야로 밀어낼 수도 있고요, 때로는 유리하는 삶을 살아가게도 했습니다.
그러니 에베소서에서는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를 군사로 비유했어요. 군사예요. 영적인 군사라 그랬어요. 영적인 싸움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며 하나님을 더욱 잘 믿는 야성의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다 하나님 사랑하시죠? 하나님 사랑하시죠? 그런데요, 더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더 잘 믿고자 하는 이 야성의 믿음을 우리는 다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안이숙 사모님을 아십니까? 안이숙 사모님. 평안북도에서 천구백팔 년에 태어나셨어요. 일제강점기죠. 근데 그때 교사로 근무하던 중에 신사참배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학생들 다 운동장에 모아놓고 신사참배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안이숙, 그때는 이제 젊은 자매였죠. 도저히 거부하고 거부하고 거부했는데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교직을 그만둡니다. 직장을 그만둬요. 그러고 나서 신사참배 반대 운동에 이제 내가 전념해야 되겠다. 그래서 천구백삼십구 년 박관주 장로님이라는 분과 함께 신사참배 강요 저지를 호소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장로님과 함께 일본으로 건너갑니다. 일본 제국회의 중의원 회의장에, 우리로 얘기하면 국회의사당에 가가지고요, 거기서 회의하고 있는 그 국회의원들 상대로 들어가가지고 여기다가 전단지 가져가가지고 신사참배 운동이 얼마나 잘못된 것임을 그 국회의원들 앞에다가 다 전단지를 뿌려대요. 그러니까 당연히 일본 순사에 의해서 감옥에 투옥이 되고 재판을 받고 사형 선고가 내려집니다. 그런데 사형 집행일이 언제로 잡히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칠일로 잡혀요. 그런데 팔월 십오일이 됐는데 광복이 되잖아요. 풀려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안이숙, 왜 사모님이라고 하냐면 이분이 이제 해방 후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공부를 더 하다가 목사님을 만나서 결혼을 해요. 그래서 사모님이 됩니다.
그런데 남들은 해방되었다라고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는데 이 사모님은 나는 자격 부족이다. 자격 부족으로 실격된 순교자라고 자신을 지칭합니다. 나는 자격 부족으로 실격된 순교자다 라고 그렇게 부르면서 그는 주님을 위해서 내가 남은 기간 그러면 주님을 더 잘 믿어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분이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아, 감옥에 있었을 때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런 글을 씁니다. 내가 앞으로 주님을 위해 죽을 텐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좀 더 알아야겠어. 내가 예수님에게 확 반해버려야 내가 예수님을 위해 죽지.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황홀하고 행복한가를 그냥 흠뻑 젖도록 알아야지 내가 주님을 위해 죽어도 기분 좋게 죽지. 내가 지금 이 상태를 가지고는 좀 어렵겠다. 내가 은혜를 좀 더 받아야겠어. 라고 이런 고백을 하면서 그때부터 주님의 은혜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내가 하나님을 더 잘 믿는데 내 스스로를 판단해봐서 부족하다 싶으면 금식 기도를 시작을 합니다. 얼마나 금식 기도를 밥 먹듯이 하는지. 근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 받기를 간구하는 나에게, 사모하는 나에게 단 한 번도 빈손으로 돌려보내신 적이 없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안이숙 사모님은 하나님을 정말로 남은 기간 하나님이 덤으로 준 그 삶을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 믿어보고자, 그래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을 간증을 하고 다니다가 천구백팔십 년도경에 한 그 복음성가를 한국말로 번역을 해서 한국교회에 소개시켜 줍니다. 자기의 이 간증이 담겨져 있는 찬양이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 찬양을 한국교회가 그때부터 얼마나 많이 불렀는지 몰라요. 여러분, 내일 일은 남 몰라요 아시죠? 내일 일은 남 몰라요. 이거 안이숙 사모님이 주님을 더 잘 믿고자 해서 이 가사를 한국말로 번역하고 한국교회에 소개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우리 이 절, 이 절 가사 한번 띄워주십시오. 이 절 가.
삼 절까지 있는데 우리가 이 절만 한번 부르고 그 마음을 우리가 좀 느껴보고 우리도 하나님을 좀 더 잘 믿는 그런 야성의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은 정했어요. 변치 말게 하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정말 예수 잘 믿는 목사가 되고 싶어요. 근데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믿는 일에는 더 열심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잘 믿고자 하는 자들에게 내일 일도 장래 일도 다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